옆에 선생님 세 시간 내내 화내는 내내 똑같은 것 같네.
오 번이네.
가도원 때문에 맨날 화날 줄 알았더니 가도원 때 잘하네, 도원이.
오히려 화내지 않았어요, 초반에?
그러니까. 그냥 쟤는 화내, 화제족인 것 같아.
<laughs>
화제족이. <laughs> 그냥 쟤랑 말만 하면은 화가 막 나. 왜 그럴까? 중국 사람이랑 안 만나 내가? <laughs> 내가 명성, 명성황후가 아니구나.
아,
진시황제랑 내가 안 맞는 것 같아.
얘네 둘이
진시하면
진시황제.
이등변 삼각형인데 딱
만리장성 만든.
하긴 쟨 진시황제가 아니지. 무덤 지키는 그냥 용병뿐이지.
진시황은
나는 진시황은
용병 나부랭이.
아니 그 사진 진짜 너무 웃겨요, 진짜. 진짜 우울증 올 때 봐도 될 것 같아.
화날 것 같은데.
아니 근데
아,
<laughs> 아, 가도원 막 이러면서.
아, 저 우울하진 않잖아요, 그래도.
<laughs> 몇 쪽에 몇 번이지, 도원이?
몇 쪽이에요? 백십사 쪽에 사 번.
백십사 쪽에 사 번 일, 이, 삼, 사 보세요.
A는 사 아니에요?
사 번 맞는데 풀이 과정이 하나도 없잖아.
아, 이거 암산할 수 있는데 이거?
왜?
아니, 봐봐요.
왜?
안 해. 안 볼래.
아, 나도 암산을 풀어.
<laughs> 안 돼. 이제 암산 안 돼. 좀 풀이 과정 좀 적어.
에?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암산을 풀 수 있는데.
하지 마. 적어.
아,
알겠어? 응.
저는 항상 적지 않나요, 선생님?
맞아, 잘 적지.
왜 몇 하나 틀리죠?
입 닫아.
뭘 봐?
해가 무수히 많으면 똑같아야 되겠지요?
네.
그럼 내 첫 번째 식이 지금 계수가 같아야 되는데 계수가 딱 절로니까 두 배 해야 되잖아.
네.
그치요?
네.
첫 번째 기역을 곱하기 이 배 하면은요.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팔. 그래서 A는 사. 너무 간단한데?
이래가지고 이제 암산을 풀었어요.
<laughs> 그래서 답이 사고요. 가윤이 설명 듣고 하자. 무작정 적지 마시고요. 그 다음 몇 쪽에 몇 번 틀린 거?
그 백십오 쪽에 삼 다시 이, 삼 다시 일.
삼 다시
이와이요.
난 이, 삼, 사, 오, 육 다 집어낼 줄 알았.
백십오 쪽 삼 다시 이.
하고 육이요.
알았어. 우선 이 번. 자, 이 번은요. 분배 법칙 먼저 해줘야 돼요. 첫 번째 식. 설명 들으세요. 일, 이, 삼, 사.
내가 원이다.
<laughs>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. 그 다음은
그 다음은 마이 아니 플러스 이엑스.
이 와이지요.
아.
X 마이너스 십이.
그 다음에 이항시켜야 되겠죠. 동류항 계산. 여기 계산하면
이렇게가 마이너스 x
마이너스 X
마이너스 x인데 얘가 오니까 그렇지.
마이너스 이엑스.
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.
진짜요? 와.
기역식 다시 정리됐고요. 이제 두 번째 식 두 배 두 배 할게요.
네.
시작.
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돼요.
두 번째 식 이 배 한다고.
이 와이 이 사, 마이너스 사 엑스.
그 다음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엑스.
네.
자, x 먼저 계산할게요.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은
마이너스 X.
마이너스 칠.
마이너스 x.
아.
그 다음에 y 계산할게요. 이와이에서 플러스 y 하면
삼 와이?
삼 와이.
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칠 니은. 됐어요?
네.
그럼 얘를 두 배 하면 되겠지요?
네.
어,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십사. 기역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. 계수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알겠어? 모르겠어?
알겠네.
모르겠는 것 같은데. 부호가 같으니까 빼줘야 되겠지요. 됐어요? 그러면은 여긴 사라지고 육 와이에서 이 와이 빼면 야, 정신줄 삼 번
사 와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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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사 번이었어.
사 와이. 자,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은
사.
마이너스.
마이너스 사. y는 마이너스 일. 됐어요.
네.
네.
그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삼이지요. 그러므로 얘가 일로 가면 x, 얘가 일로 가면은 사. 됐지요?
너무 길다.
그 다음에 육 번이요.
네.
종이 줄게. 종이에다 정리하세요.
어, 네.
안 돼.
육 번의 첫 번째 식 각 항에 몇 곱해야 돼요?
어, 그, 그,
육.
좀 봐라. 문제 일 번.
육.
육 곱하면은 말해.
아, 육 하면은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, 아, 이 와이, 이 와이, 이 와이
X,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, 이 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.
플러스잖아.
여기 마이너스잖아.
빨리 말해.
아, 플러스, 아, 마이너스,
마이너스 이.
자, 이제 분배 법칙 할게요.
마이너스, 어.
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. 됐나요?
네.
그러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얘
영.
영.
이항시키면 플러스 이 돼서 영 되지요.
네.
기역식 정리했어요. 이제 니은식 정리할게요. 자, 니은식은 각 항에 몇 곱해야 돼요?
십이요.
그렇지, 십 곱해야 되겠지요.
십이요.
도원아, 문제 봐라.
아, 문제로 보는 거야, 지금 문제로?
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. 자, 그러면은 지금 얘랑 계수가 똑같지요?
네.
x 계수. 어, 그러면은 이거 마이너스에 좀 마마 플러스에서 십 와이는 십, y는 일 됐네요.
마이너스.
됐나요?
네.
그럼 여기다 대입할게요. 삼 엑스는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, 이니까 x는 삼분의 이 됐어요. 그래서 x는 삼분의 이, y는 일입니다. 됐어요?
네.
안 된 것 같은데 쟤. 그래서 사 번은 다 완료됐어.
됐어요. 네.
그 다음 넘어가서 이 번, 삼 번, 육 번.
네.
아닌데?
백십육 쪽.
아니야.
이 번.
저 이 페이지에서 한 문제밖에 안 풀었어요.
자, 이거 똑같은 거야. 각 항에 십씩 곱하면 어떻게 돼요?
그냥 십, 십 곱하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이.
자, 식 하나 됐고요. 두 번째 식에 각 항에 몇 곱해?
육.
육 곱하면 어떻게 돼요?
<coughs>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육.
오, 잘했어요. 부호 같으니까 더해줘야 되겠지요.
네.
더해주면은 이와이는 팔, y는 사.
사.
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사 건너가면은 여기 마이너스 사 되니까 건너가면
어, 네.
육이지요. 그래서 x는 삼. 됐어요.
네.
그런데 밑에 식하고 만족을 한대. 그러면은 x 대신 삼 집어넣어서 삼 에이 마이너스 y 대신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은 영이래. 그럼 삼 에이는
A. 아, 십오.
a는 오.
오.
답이 오요. 삼 번이요.
이만큼이 근데 이거 사 번 아니에요? 팔 번에?
어, 틀렸어.
네.
너 답 다 틀렸으니까 가만히 있어. <laughs> 왜 웃어? 왜 웃어?
아, 맞다. 내
자, 자, 요거 보세요. 가윤아, 요거는 아까 유형 뭐 어려워하더라. 보세요. 첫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, 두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 이렇게 맞출게요. 알겠어요?
네.
어? 자, 첫 번째 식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세 번째 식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십육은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다. 이렇게 식 두 개 맞출게요. 됐어요? 첫 번째 식 정리할게요. 첫 번째 식 육 엑스에서 오 엑스 건너오면 x, 이 마이너스 이와이에서 마, 마이너스 사 와이 건너오면 플러스 이 와이, 거기서 마이너스 일 건너가면 일.
X 플러스 이와이 일
그러니까 니은 이 엑스에서 오 엑스 건너오면
마이너스 삼 엑스
삼 와이에서 마이너스 사 와이 건너오면
칠, 칠 와이 플러스
십육 건너가면 잘하네.
마이너스 십육.
그럼 얘를 세 배하면 되겠지요. 기역을. 그러면은 삼 엑스 삼 이 육 와이는 삼. 부호 다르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?
어, 빼주지 않고
네.
더해야죠.
더해줘야 돼요.
더하면은 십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삼, 와이는 마이너스 일. 됐나요? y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번이나 삼 번이 되겠지요.
네, 다 대입한 거.
y 마이너스 다 대입을 했어요. 아우, 똥멍충이 진짜.
그래서 삼 번이 맞았어요. 다 대입했어요.
그래서 마, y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x 마이너스 이는 일, x는 삼.
답은 삼 번이지요. 알겠어요.
어.
너 듣고 있니?
네.
육 번이요. 우선 혜원이의 식을 풀어볼게요. 리아 듣고 있어요?
네.
음. 자, 두 번째 식 한번 사 배. 두 번째 식 모든 항이 사십이지요.
네.
그러면 이로 다 나눠줄 수 있지요. 이해됐어요? 두 번째 식 이로 다 나눠볼게요. 그러면은 이 엑스 플러스 y는 오 마이너스 이, 오 마이너스 y 됐어요. 두 배 두 배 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. 얘 건너오면은 아무도 안 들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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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애들이 할 줄 알았어요.
아, 선생님이 고, 선생님들이 고민하고 있, 선생님이 고민하고 있는 줄
아무도 안 들어?
아,
얘 건너오면 어떻게
알았어요.
삼 이엑스 더하기
되냐고.
이엑스 플러스 삼와이.
삼와이는 오.
그치, 삼 와이지요. 좀 정신 좀 차려라.
죄송합니다.
그래서 이게 두 번째 식. 첫 번째 식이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오.
네.
식이 똑같지요?
네.
어, 식이 똑같지요? 어, 그래서 해는 무수히 많다.
아, 나 해가 없었어.
풀이 과정을 안 쓰니까 그렇지.
에휴야.
됐어요.
네.
자, 여기까지 정리하세요.
선생님, 저 종이 한 장만 주세요.
줄게요.
저도요. 어, 네. 왜 지랄?
자, 활용 들어갈게요.
왜 지랄 줄?
자, 활용 문제풀이 이것도 식 세우는 건데 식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일 차 방정식보다는.
근데 부등식보다 쉬워요.
어, 자, 이거 유형 다 해줘야 되네.
예.
유형이 다 각각이야.
좋아요.
아니구나.
아.
일 다시 일, 다 일 다시 일로 해줄게요. 우선 일 번 연필 잡으세요. 자, 이 점을 x라고 그러고 삼 점을 y라고 그럴 거예요. 그럼 점수면은 이 점짜리는 이 엑스가 되겠고, 안 쓰고 뭐하니?
네.
네, 박스.
아, 쓰는 거예요?
삼 점은 삼 와이가 되겠지요.
네.
그래서 두 개 넣은 꼴수 합계는 열 꼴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칸은 십 칸이고요. 점수는 이십이 점. 됐어요.
네.
그래서 식 쓸게요. x 플러스 y는 십. 첫 번째 줄로 십. x 플러스 y는 십. 그 다음 점수로 식 하나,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십이. 됐어요.
근데 이거 일 차 방정식으로도 할 수 있지 않아요?
근데 연립방정식이니까 그건 일 차 방정식에서는 그렇게 하세요.
열차로 풀리죠. 열차 너무
자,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요. 두 번째 거를 보세요. 일 다시 일에 X 플러스 y는 십이고 두 번째 거를 이로 난, 아, 이로 못 나누구나. 그럼 첫 번째 식을 두 배 하면 되겠지요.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이십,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이십이. 빼주면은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니까 y는 이가 되겠네요. Y가 이면은 합해서 십이었으니까 x는 팔이 되겠네요. X 더하기 y가 십이었으니까. 이해됐어요?
네.
그래서 이 점, 여덟 골, 삼 점, 두 골.
야, 지금 쓰면 안 돼.
됐어요. 설명 들으세요. 그다음 한 장 넘어갈게요. 이 다시 일 번. 자, 연필 잡으세요. 장미랑 카네이션 합해서 열 송이 샀대요. 장미 X, 카네이션 Y, 합계 십. 첫 번째 식 밑에 쓸게요. X 플러스 Y는 십. 두 번째 금액으로 네모칸 넣기 할게요. 천 원짜리 X송이가 천 엑스, 카네이션 이천 와이, 합해서 만 이천 원. 두 번째 식은요. 천 엑스 더하기 이천 와이는 만 이천. 공 세 개씩 빼주면은 X 플러스 이와이는 십이 되겠지요. 됐어요. 계산할 때는 공 빼주셔도 된다고요. X 더하기 Y는 십. 그래서 빼주니까 Y는 이. 그래서 Y는 이니까 X는 얘도 팔이 되겠네요. 됐어요.
네.
그래서 X, 장미, 팔송이, 카네이션 두 송이. 됐어요. 넘어갈게요. 이따 적어도 돼요. 아니야. 네모칸은 지금 하세요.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십일이래요.
네.
자, 십의 자리 X, 일의 자리 Y니까 X 더하기 Y.
엑스와이?
그럼 이 자연수는 십 엑스 더하기 Y가 되겠지요. 자연수 처음 수는 십 엑스 더하기 Y. 됐어요. 바꾼 수면은 십의 자리가 Y, 일의 자리가 X가 되겠지요.
네.
이 바꾼 수는 십 와이 더하기 X가 되겠지요. 됐어요. 자, 그러면 삼 다시 일은요. 두 자리의 합이 십일. 바꾼 수는, 바꾼 수는 십 와이 플러스 X가 되겠지요.
네.
처음 수보다 십 엑스 플러스 Y보다 작대 마이너스 육십사. 같아지겠지. 됐어요. 어, 됐어요. 자, 그래서 여기 X고 십 엑스 건너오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되겠지요. 십 와이 있는데 Y 하나 건너니까 마이너스 구 와이 되겠지요.
네.
플러스 구 와이. 건너가니까 플러스 육십사. 됐어요.
네.
그래서 식이 요렇게 두 줄 되는 거고요. 계산을 할 땐 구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구, 칠에 육십삼, x 플러스 y는 십일. 그래서 더했더니 이와이는 십팔, y는 구. 됐어요. y 구니까 x는 이네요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처음 수는 뭐니? 구십이. 바꾼 순위, 처음 순위.
점수요.
처음 수. 왜 y가 구야?
Y가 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? 너무 간단하다.
잠깐만.
바뀐 거 아니에요?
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바꾼 수는, 바꾼 수는, 바꾼 수가 얘 맞지? 십 와이 플러스 x. 응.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작으니까 더해줘야지. <laughs> 같아지지요. 알겠어요? 이쪽을 빼줬어야 됐어. 그러면은 짜증나네. 마이너스.
어려워 어렵다.
처음부터 할래.
활용을 하지 마.
헷갈려.
네? 아.
어, 안 돼. 어, 뒤에서 쓴 사람 큰일 났다.
누가 쓰라고 한 적 없었는데? 뭐 쓰지도 않았는데 뭘, 뭘 아예 안 해.
사실 누가 써버렸네.
자, 그러면은 x.
잠깐만요.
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
마이너스 칠?
마이너스 칠.
칠.
그래서 x 플러스 y는 십일. 그래서 더하니까 이와이는 사, y는 이. 그래서 x는 구. 그래서 답이 구십이. 됐지요? 그 다음에 사 다시 일 할게요. 자, 올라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내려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. 속력 적었어요.
네.
서로 걸음걸이가 다르대. 합해서 전체 칠 킬로미터래요. 첫 번째 네모칸 칠 킬로미터 거기 아니고요. 첫 번째 전체 칠 킬로미터. 그래서 올라갈 때는 X, 내려올 때는 Y, 전체는 칠. 속력이 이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. 시간은 어떻게 돼요? 이분의 X, 사분의 Y가 되겠죠. 그리고 전체 두 시간 걸렸대요. 전체는 이. 됐어요.
그래서 식이 x 플러스 y 칠 킬로미터 걸렸고요. 시간은 이 킬로미터로 올라갔고 사 킬로미터로 내려와서 두 시간 걸렸다. 됐어요? 두 번째 식 사 곱할게요. 분모 없애게. 이 엑스 플러스 y는 팔. 그 다음에 요게 두 개씩이고 x 플러스 y는 칠. 빼주니까 x는 일, y는 일 빼니까 육 되겠지요. 됐어요. 그래서 답이 올라간 일 킬로미터, 내려온 육 킬로미터. 뭐 해줄까? 일 번 백이십일 쪽에 일 번 해줘야 되나?
일 번, 아, 일 번, 아, 일 번 어려울 것 같은데.
해주시죠.
일 번은 어려운 어려운데.
그러면 육 번 어때?
삼 다시 일 번에 누가 나?
육 번하고 일 번.
일 번은 삼 다시 일 번 똑같은 거.
그치?
저 이 번 어때요?
사 번, 육 번 해줄까요?
일, 이, 삼, 사, 오.
아, 이건 쉬워.
사 번, 육 번.
네.
아니요, 여기는 그냥 넘어갈게요. 뒤에 넘어가게요.
<laughs> 잠깐만.
육 번만 해줄게요. 백이십일 쪽.
괜찮아.
아,
아,
어? 똑같아. 오 번 해줄게.
어.
<laughs> 방금 한 거랑 똑같아, 육 번이.
괜찮아.
난 과연.
고속도로 달리다가 국도 달려서 총 세 시간 걸렸대. 됐어요?
네.
전체 거리는 이백사십 킬로미터래요. 고속도로 X, 국도 Y 모두 합해서 이백사십 킬로미터. 됐어요?
네.
고속도로는 백 킬로미터 속력이, 그 다음에 국도는 느려 오십 킬로미터. 그랬더니 세 시간 걸렸다.
삼.
됐어요? 백십 곱하니까 X 플러스 이와이는 삼백.
왜 저래?
야, 식 요렇게 돼요. 식 요렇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고치는 거예요. X 플러스 y는 이백사십. 빼주니까 y는 육십. 근데 누구 구하래?
X.
거리차 구하래. X는 백팔십이네.
어, B.
그래서 거리차 백팔십 빼기 육십이니까 백이십 몇 번이에요?
백이십. 이 번이요.
이 번. 그 다음 유형 해줄게요. 우리 리아는 멍 때리고 있다 가네.
야!
어, 깜짝아.
저 발을 그냥 씨.
깜짝이야.
잘라버립시다.
촬영하는데 소리 지르게 만드네. 진짜 가도는 왜 그럴까?
깜짝이야.
잘라버립시다.
아 진짜. 저 새끼
선생님, 지금 죽여버리는 게 어떻습니까?
너가 처집에.
좋습니다.
어, 나 치면 나도 칠 거야. 나 죽방 갈길 거야, 내 치면.
아우 진짜 저 맞을까봐 저 바들바들 떨고 있는 것 봐 진짜. <laughs> 설마 시우가 때리겠냐? 어?
네.
아유 진짜 웃기네.
때리고 말아요.
저, 방금 전에 저 눈빛 흔들리는 거 봤어 나. <laughs> 쫄아가지고.
저요?
이 새끼가.
일, 이, 삼은 해 쉬운 거 같은데.
아, 어려워요, 어려워요.
아니에요. 어려워요.
사, 오, 육이 어려운데.
별표 있는 건 다 어렵잖아요. 아, 그럼 둘 다 하시죠.
둘 다, 셋 다 하시죠?
저 사, 오, 육 할래.
셋 다 하시죠?
일, 이, 삼은 너무 쉽고
사, 오, 육 합시다.
이거 육 번이 오, 육.
아.
육 번이 어려워 보여?
아니요, 쉬워 보여요.
아. 어?
어려워 보여요.
육 번 쉬운데? 가로 세로 우리 이거
사, 오, 사, 오.
야, 이거 쉽잖아.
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건데.
아, 이거 쉽다.
사 번 해줄, 사 번 해줄까요?
아,
네.
아, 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거네.
오 번도 어려워 보여요.
그냥 사 번 할게, 사 번.
자, 사 번 보세요.
네.
네.
어른, 어린이, 어른 합해서 삼십육 명.
어린?
어린.
어른이.
됐어요?
어린이.
어린이는 육천 원씩 X명, 어른은 만 오천 원씩 Y명, 합해서 이만 이십칠만 원 놔줬으면 됐어요.
아, 어, 어? 어?
그 이거는 우선은 공 세 개씩 지어주면은 육 엑스 십오 와이 이칠공, 삼으로 나누면은 이 엑스 오 와이 구십, 두 배 해주면 누구 구하라니 근데?
어린이.
어린이니까 Y 없애야 되거든요. 오 배 할게요.
오 엑스 플러스 오 와이
오 엑스 오 와이 오 삼십오
백팔십.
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구십, X는 삼십 명. 이게 답이에요. 식은 요렇게 두 개가 식입니다. 답 삼십 명. 요것도 좀 쉬웠어요.
어려워.
수업 안 들은 애들은 어려워요.
아, 쉬우야. 너 어렵겠구나.
자, 칠 번 해줄게요.
니, 니, 니.
칠 번, 십일 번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안 좋은데?
칠, 팔, 십일. 칠 번, 십일 번만 해줄게요.
배드.
칠십일. 그럼 뒤에 칠 번 유형 같이 있어요. 칠십일 해줄게요.
칠십일 번.
칠십일.
<laughs> 작년에 사백 명이었고요.
칠십일 번이 누구지? 아, 아, 이거 어려운데.
올해 남학생, 남을 X라 그러면은 여가 Y가 되겠지요.
네.
그 다음에 올해, 올해 전체 학생 수는 마이너스 십 명 됐대요.
네.
남학생 수는 오 퍼센트 증가 플러스 백분의 오 엑스. 여학생은 오 퍼센트 감소 마이너스 백분의 오 와이.
마이너스 백분의
그래서 X 플러스 Y는 사백 명. 그 다음에 요거 올해 남학생은 증가했고 여학생은 감소해서 마이너스 십 명 됐습니다. 됐어요.
네. 지금 시간이
조용히 해. 진짜 자꾸 나 촬영하는데 성질 다 나오게 하지 말고 가두원.
뭐 가짜 왜 자꾸 가짜인 척을 선생님 왜 인성을 가짜로 커버를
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여가지고.
조용히 해. 숙제 안 해온 사람 지금 그쪽 좀 똑같아.
핫.
맞아요.
백씩 곱하면은요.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천, 오로 나누니까 식은 요렇게 두 개 들어가야 돼요.
네.
알겠지요? 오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백. 이제 얘 x 플러스 y는 사백인데 남학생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학생 없애줘야 돼요. 알겠어요? 그럼 더해야 되겠지요? 더하면 이엑스는 이백. 작년에 백 명이었네요. 남학생이. 작년 구하래니? 올해 구하래요.
어,
올해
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
백 곱하기 백분의 백오. 백오 명. 몇 번이에요?
이 번이요.
이 번이요.
이 번이요. 됐어요.
네.
뭘 째려봐?
안 째려봤어요.
째려봤어 방금.
선생님 그렇게 느끼시면
네가 옆으로 쳐다본 거 째려본 거야.
옆으로 쳐다본 건 옆으로.
말 대답하지 말래. 다리 조용히 해. 지금 가두원하고 똑같아. 다리 시끄럽다고.
어! 못 썼는데?
자, 그 다음이요. 십일 번 해줄게요. 팔 퍼센트 소금물 십삼 퍼센트. 그러면 팔 퍼센트를 엑스 그램, 십삼 퍼센트를 와이 그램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팔 퍼센트 엑스 그램, 와이 그램 합해서 오백 그램이래요. 그 다음에 팔 퍼센트랑 십삼 퍼센트 섞어서 십일 퍼센트 만들었대요.
식 이렇게 두 개 되는 거예요. 됐어요?
네.
그럼 두 번째 식, 식은 이렇게 되고요. 두 번째 식 백십 곱하니까 팔 엑스 플러스 십삼 와이는
오천.
오오공공. 그럼 얘 여덟 배 해줘야 되겠네. 너무 큰데. 이거 누구 구하라고 그랬지? 십삼 퍼센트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어, 십삼 퍼센트는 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x 없애줘야 돼. 그럼 팔 배 맞아요. 팔 배 해주면은요. 팔, 오, 사십. 그래서 빼줘야 되겠죠. 오와이는 천오백, 와이는 삼백 그램 섞었네요. 됐어요?
네.
굳이 두 개 다 하지 말고요. 물어보는 거 뭔지 해가지고 물어보지 않는 걸 없애버리면 돼요. 그래 한 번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됐지요? 그래서 삼백 그램. 그리고 그러면 우선은 활용은 여기까지고요. 나머지는 한 번 다 해줘도 될 것 같은데, 다 풀어도 될 것 같은데.
어.
숙제로. 뒤에서 한 번 풀어. 모르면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. 근데 유형은 지금 다 해줬거든. 음? 유형은 다 해줬고 지금 십사 번만 유형을 살짝 안 해준 것 같긴 한데 우선은 해보고 모르면 설명해 줄게요. 알겠지요? 풀이과정 정리하세요 이제.
숙제할 수 있을까?
너 안 하잖아.
저 해요.
끼지 마.
저 할 마음이 들고요. 좀 쉬워 보이고 티풀이가 많으면 해요.
엄청 많이 해줬잖아.